안녕하세요. 드러머 이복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전거 탄 풍경이 원곡자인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이라는 곡을 할 건데요. 어, 이 곡은 영화 클래식에 삽입되면서도 굉장히 유명했던 곡인데, 이 곡을 어, 얼마 전 방영했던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미도와 파솔라라고 해서 그 드라마에 나온 어, 여러 배우들이 같이 이렇게 밴드를 만들어서 불렀던 버전이 있어요. 오늘은 그 버전을 가지고 어, 우리가 음악을 한번 배워볼까 해요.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double kicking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combination fill-in들도 여기에 함께 나오니 여러분들이 한마디 한마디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를 보면서 숙지를 한다면 충분히 좋은 연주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처음에 나오는 십칠 마디를 보면요. 어, 이때 하이햇은 사 비트로 나가는 걸 보고, 보실 수 있어요. 사 비트라는 거는 어, 사 분 음표를 기준으로 해서 플레이 되는 걸 얘기하고요. 하이햇이 일, 이, 삼, 사를 연주하게 되죠. 그리고 snare drum은 이와 사의 rim shot으로 연주하게 되고요. 어, 킥을 보면 일, 이 and a, 이, and a, 삼 이렇게 세 번이 나옵니다. 자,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자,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발이 나오는 타이밍이에요. 킥을 할 때 나에 나오는 타이밍, 그리고 삼에 이렇게 두 번이 연속으로 double kicking이 되다 보니까 오른손이 들어가는 타이밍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각자 따로따로 플레이가 계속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원래 사 비트로 진행되는 오른손, 그리고 발 베이스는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발을 쫓아서 손을 치려고 하다 보면은 삼에 정확히 떨어지지 않고 삼에서 손을 놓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 발을 쫓아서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른손이 따로따로 연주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옆에 십팔 마디를 보시면 어, 사에서는 natural sound로 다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를 치고 난 다음에 바로 와서 natural sound, 그 다음 다시 가서 rim shot 준비하고 바로 rim shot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일, 이 and a, 이 and a, 삼 and a, 사, and a. 자, 그리고 이십 마디를 보시면 이십 마디에서는 포를 치고 난 다음에 N에 한 번 더 하이햇이 나와요. 근데 위에 이때 보면 동그라미가 있죠. 이건 뭐냐면 하이햇 오픈이에요. 하이햇 오픈은 하이햇이 두 개가 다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mute된 사운드, 그리고 이게 벌어졌을 때 오픈 사운드라고 하거든요. 자, 이거를 mute 그리고 떼면서 발 뒤꿈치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앞을 들어주시면, 살짝만 들어주면 이렇게 오픈이 돼요. 이때 열어지면서 치는 사운드들을 찾아야 돼요. 이 타이밍 잘못 쳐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안 나고요. 먼저 mute된 상태에서 치고 오픈이 되면 소리가 안 나요. 그러면은 오픈해서 쳐버리면 위에만 울리는 사운드가 나오죠. 그래서 열림과 동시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오는 사운드, 이걸 찾았어야 돼요. 이게 아니라 이런 으악 으악하는 사운드. 그러면은 연주로 보여드리면 원 E and a 투 E and a 쓰리 and a 포 E and a 원 E and a 투 E and a 쓰리 and a 포 E and a. 자, 이때 오픈한 다음에 바로 one, 그 다음 one에서는 다시 mute 사운드로 돌아가실 수 있게 연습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마디를 보면 이십사 마디에서는 포부터 E and A를 플레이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 E and A를 칠 때 four, snare하고 하이햇을 동시에 치고요. E and A 이렇게 한 손으로 연주를 하셔도 돼요. 원 E and a, 투 E and a, 쓰리 and a, 포 원 E and a, 투 E and a, 쓰리 and a, 포. 템포가 느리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쭉 연결해서 가셔도 무방합니다. 어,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음표가 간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팔 분음표, 사 분음표가 아닌 십육 분음표 쪼개지는 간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쪼개지는 간격들을 생각해서 이 <clears throat> 간격을 배치시켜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십오 마디를 보면 이제 다시 팔 비트로 돌아감을 볼 수 있어요. 앞에서 나왔던 사 비트를 오른손은 하이햇이 팔 비트로 다시 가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발베이스 하나가 더 추가되죠. 원, 투 and a, 쓰리 and a, 포 and a, 원 and a, 투 and a, 쓰리 and a, 포 and a. 아까 쓰리에서 멈췄던 베이스가 쓰리 엔까지도 연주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유의하시고, 저기 뒤쪽에 사십이 마디를 보면 발 베이스가 쓰리 엔에는 없는 걸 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플레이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악보를 정확히 보면서 쓰리까지만 치는지 쓰리 엔까지도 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십팔 마디를 보면 쓰리 and 나를 보-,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이 쓰리 and 나가 어, 발 베이스하고 오른손, 그 다음에 왼손, 그 다음에 하이햇, 발 베이스로 다시 감을 볼 수 있죠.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linear 패턴이라고 그래요. Linear 패턴은 어, 주, 한 줄 선상으로 리듬을 놔두고 주요한 사운드가 나는 거를 연주하는 걸 보고 linear 패턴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쓰리를 보면 스, 리, 엔, 나로 연주가 되죠. 스, 리, 엔, 나. 앞에서부터 보면요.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그 다음에 포, E, and, 포에서 심벌과 snare 쳐주고요. 그 다음에 first tom, second tom으로 감을 볼 수 있습니다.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포, E, and 이 리듬을 이제 tom으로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포, E. 한 번 더요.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포, E, and 이렇게 연주됩니다. 자, 그리고 삼십일 마디를 볼게요. 삼십일 마디는 어, 이제 linear 패턴으로 썼던 앞에 리듬이 아니라 중간에 이제 ghost 리듬, ghost 리듬이란 거는 어, 음표 사이에 존재하면서 있는 듯 없는 듯하게 쳐줘야 되는 걸 보고 ghost 리듬이라 하는데, 이런 ghost 리듬적인 느낌은 원래 어, 쓰리에 있는 그 박에서 가로가 쳐져야 돼요. 근데 이게 ghost note가 아니라 어, 원래 이제 연주되는 박이죠. 근데 그 중간에 이제 사이에 플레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포, 이, 엔, 나 라는 플레이가 가게 되죠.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포, E, and, 나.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포, E, and, 나. 이렇게 플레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마디는요. 원의 심벌과 발베이스를 쳐줍니다. 그 다음에 투의 snare와 하이햇을 쳐주고요. 그리고 이하고 나를 보면 어, 음표가 나와 있고 그 앞에 작은 음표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는 flam이라는 거예요. Flam은 뭐냐면 양손의 높이를 다르게 하고 플레이를 했을 때 앞을 꾸며주는 음을 보고 flam이라고 합니다. 자, 이 flam을 여러분들이 지금 정확히 연주하려고 하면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양손으로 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 투, 나, 쓰리, 나, 포. 원, 투, 나, 쓰리, 나, 포.
이렇게 연주가 됩니다. 자, 그리고 삼십칠 마디. 삼십칠 마디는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생소한 음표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삼십이 분 음표. 삼십이 분 음표는 십육 분 음표보다 더 이제 쪼개지는 음표겠죠. 어, 그 음표를 빠르게 알, 엘, 알로 쳐주고, 그 다음에 나를 왼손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스네어 드럼으로. 그러면은 쓰리 and 나, 포 E and 나 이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쓰리 and 나, 포. 이때 음악을 들어보면 원, 투, 딴다라따따다다다단 하는 이 기타의 리듬을 들을 수 있거든요. 이 기타의 리듬과 똑같이 플레이되는 드럼, 어, fill-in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연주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십일 마디 fill-in을 볼게요. 사십일 마디 fill-in은 앞에 나왔던 삼십일 마디 fill-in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여기에 N 그리고 이 flam이 들어가는 위치만 틀려졌어요. 그래서 원 and 그 다음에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포 이렇게 연주가 되죠. 원 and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원 and 투 E and 나 쓰리 and 나 포 이렇게 연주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사십오 마디 플레이를 보면요. 앞에서 나왔던, 어, 삼십일 마디의 플레이하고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보여요. 하지만 이때 아까는 floor로 갔었는데 floor로 가지 않고 그냥 하이햇에서 플레이가 되어진 거죠. 원 and 투, 나 쓰리, 나 포, 나 원. 원 and 투, 나 쓰리, 나 포, 나 이렇게 플레이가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사십칠 마디를 보면 이때 포 이로 땡겨서 플레이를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음악에서 당기니까 드럼의 리듬도 같이 당긴 건데 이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죠. 뭐였죠? 기억하나요? 무슨 단어인지? 바로 syncopation입니다. 그래서 사십칠 마디는 syncopation 플레이와 함께 hi-hat open. 근데 이때 발로 해서 같이 임팩트를 주는 거고요. 원 and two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사십구 마디를 보면 어, 쓰리에서 심벌, 그 다음에 이의 first tom, N의 snare, 그 다음에 사의 발 베이스, 그 다음에 E의 snare하고 hi-hat, 그 다음에 E, N first tom, 나가 second tom으로 가죠. 쓰리 and 포, 쓰리 and 포 이렇게 플레이 됩니다. 한마디로 전체를 보면요. 원 E and two E and 쓰리 and 원 E and 투 E and 쓰리 이렇게 플레이가 되어집니다. 자, 오십 마디를 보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플레이와 좀 다른 플레이가 나와요. 발 베이스가 원 and 그리고 쓰리 and의 연주가 되는 거죠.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 베이스가 굉장히 변칙적으로 여러 가지 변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이유는 뭐냐면 음악의 느낌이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거를 좀 더 임팩트 있는 효과를 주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곡뿐만 아니라 다른 곡들을 연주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들을 같이 표현할 수 있으면 굉장히 리듬 악기지만 그냥 중심만 잡아주고 있는 timekeeping의 역할이 아니라 음악을 같이 만드는 역할의 드럼이 완성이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오십 마디에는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로 되어 있지만, 자, 뒤에 오십이 마디를 보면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 포 E and 원, 이 발 베이스 리듬이 또 한 번 나오는, 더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유념하시고 어, 발 베이스 리듬을 놓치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에 연주해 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오십삼 마디를 보면 앞에 이십사 마디에서 했던 fill-in과 똑같은 fill-in이 나와요. 어, 이 fill-in을 보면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 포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 포 이렇게 플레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오십오 마디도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 포 and 원 E and 투 E and 쓰리 and 포 and 이렇게 플레이가 되어지죠. 어, 오십육 마디도 원 and 투 and 쓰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이렇게 fill-in이 중간중간 들어가면서 리듬을 variation 시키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오십칠 마디 fill-in을 보면 원 and 그 다음에 투 E and a 쓰리 and 포 이렇게 floor tom하고 snare하고 snare하고 floor tom을 함께 연주하게 됩니다. 원 and 투 E and 투 and 포 원 and 투 E and 투 and 포. 자, 오십구 마디를 한번 봐볼게요. 어, 오십구 마디는 hi-hat을 앞에서 오십팔 마디에서 했던 투와 포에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투를 쳤죠. 그 다음에 쓰리에서 우리가 삼십칠 마디에서 쳤던 fill-in하고 똑같은 느낌이에요. 쓰리 and a 포 E and a. 이건 뒤에 아까는 앞에는 포 E and a까지 다 채웠었는데 지금은 포 E로 해서 당겼죠. 원, 투, 쓰리, and a. 원, 투, 쓰리, and a. 이렇게 연주가 되어집니다. 자, 육십일 마디를 보면요. 육십일 마디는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지금 음표가 굉장히 어렵게 보인다고 해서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봐보세요. 투, E, N, 나 이때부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만 계속 가시면 돼요. 투, E, R, L, R, L, R, L, R, L, R, L. 그러면은 투, E, N, 나, 쓰리, N, 나, 포, E, N, 나 이렇게 플레이가 되어집니다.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이렇게 알렐알렐 alternate 되는 오른손과 왼손이 그대로 쭉 위치에 따라서 연주가 되어지면 돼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육십삼 마디도 어렵지 않겠죠. 쓰리 and 포 and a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육십사 마디는요. 어, 앞에서 했던 fill-in을 또 똑같이 포 E and 나 원 E and 나 투 E and 나 쓰리 and 포 E and 나. 자, 그리고 육십오 마디를 보면 원 E and 투 and 나 쓰리 and 나 포 E and 나 딴딴딴 딴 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딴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렇게 리듬이 되거든요. 발 베이스하고 합치면 원 E and 투 나 three, 나 four, E and 나. one, two, three, 나 four, E, 나 four, E and 나. 한 손으로 가셔도 되고 양손을 다 사용해서 가셔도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엔딩은 육십육 마디에 다시 four beat로 돌아와서 원, 투, 쓰리, 나 four. 원, 투, 나 쓰리, 나 포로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생각보다 발라드라서 템포가 느려서 좀 복잡한 리듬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템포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부터 해서 연습을 하신다면 금방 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음악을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연습해 보세요. 음악 속에 나오는 다른 악기와 함께 어우러지는 음악의 멜로디들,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어, 음악을 연주하시는 데 있어서 반드시 가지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들을 잘 숙지하시면서 함께 연습을 하신다면 훨씬 더 빠른 속도가 나실 수, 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은, 어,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쳐야 할 이 곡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 가진 발라드의 특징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법들과 함께 음악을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